자, 오늘 해볼 컨텐츠 공갈형 쇼츠 중에 용감한 제리 모드라고 있더라고요. 그 용감한 제리 모드를 보니까 보스 몬스터가 한 마리 있고 그 보스 몬스터를 약간 레이드 하면은 모드가 끝나는 것 같은데 이거를 제가 한번 켠왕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 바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모드 소개하는 영상을 보니까요, 용감한 제리가 나오는데 그 용감한 제리 데미지가 미쳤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모드 녹화를 하기 전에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아, 이거 야생을 가가지고 드래곤을 잡은 다음에 그 레벨로 netherite 갑옷들을 만들어서 그걸 전부 다 인챈트를 해가지고 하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저에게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습니다. 그 아이디어로 한번 잡아보도록 할 거고요. 일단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마을 가서 일단 먹을 거부터 빠르게 파밍을 하고, 오늘 여러분들 제 생각에는 지옥은 가긴 가야 돼요. 지옥은 가야 되고요. 그리고 저에게 아이디어가 하나 있습니다. 아, 근데 마크 녹화 진짜 오랜만에 한다. 최근에 이제 유튜버 악어님이 진행하시는 악어의 놀이터라는 서버에 제가 이제 초대를 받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좀 마크를 하고 있거든요. 즐기고 있습니다. 아, 내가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이렇게 재밌게 마인크래프트 한 거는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 아, 악놀하고 싶다. 오늘 여러분들 제가 녹화를 킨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오늘 악어의 놀이터 쉬는 날이에요. 서버가 안 열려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어차피 또 악놀 할 건데 좀 오늘 녹화를 해가지고 유튜브 영상을 좀 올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오늘 녹화를 켰습니다. <laughs> 세상이 악놀로 변해있어. Good. 자, 이제 내려가서 다이아몬드를 캐주고 잠깐 지옥에 가야 됩니다. 다이아몬드를 캐는 이유는 일단 갑옷을 만들기 위해서고요. 다이아몬드 갑옷도 없으면 제리한테 원콤이에요. 단 한 발 맞으면, 그러니까 단 한 방 맞으면 죽어. 자, 동굴에 그렇죠. 반드시 다이아몬드가 있죠. 그렇지. 나와주면서 다이아몬드 먹어주고. 하하, 다이아몬드 너무 안 나온다. 철광맥이 있네. 아니 여기 이거 뭐야? 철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야, 이거 악어의 놀이터에서 철광맥 이렇게 발견됐으면은 그냥 떼부자인데 떼부자. 아, 근데 너무 다이아 찔끔찔끔 준다. 이게 이래가지고 좀 수중동굴을 찾아야 되는데. 아, 동굴은 진짜 큰데 다이아가 너무 없다. 일단 좀 아프니까 다이아몬드 갑옷을 하나 만들어줄게요. 갑옷 하나 만들어주고. 떴다. 다이아몬드. 와, 다이아 개 많아. 와, 뭐야? 11개. 잠깐만. 그러면 바지 하나 싹 만들어가지고 딱 다이아 곡괭이도 그냥 하나 만들어버려. 그리고 9개 캐면 되지. 뭐야? 오, 위아래로. 와, 이거 악놀이었어. <laughs> 야, 이거 악놀이었으면 이게 얼마야 이게. 와, 뭐야 이거. 아니 다이아 뭐 넘치는데 그냥? 아, 이거 악놀이었어 봐. 이거 얼마짜리야 다이아 지금. 무역섬 가면은 150원 정도에 팔릴 텐데.
<laughs> 아우, 분하다 분해. 이 시드는 왜 악놀이 없는 거야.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일단 제가 원하는 아이템은 다 모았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이거 방패도 하나 만들자. 방패 하나 만들고, 자, 지옥으로 바로 가줍시다. 자갈이랑 철 섞어서 라이터 하나 만들어주고 바로 가줍시다. Good! 자, 여기 와서 뭐하냐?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피글린 바스티온 찾을 겁니다. 피글린 바스티온을 찾아가지고 거래해 줄 거예요. 금으로 거래할 건데 엔더 진주를 위한 거래가 아니고요, 화살을 위한 거래입니다. 정답은 내가 봤을 때 이 보스 몬스터의 패턴을 보아하니까 얘가 약간 원거리에 면역이 없어. 그래가지고 근거리가 겁나 센데 원거리에 대한 면역이 아예 없거든요? 분광 화살 그거 만들어가지고 좀 거래해가지고 한 두 세트로다가 때려잡으면 잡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제리 갓, 그 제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그것만 찾으면 돼. 피글린 바스티온만 싹 찾으면 되거든요. <gasps> Oh my god! 오씨, 다이아가 아니었으면 죽을 뻔했네. 죽나? 안 죽지? 휴, 죽는 줄. 만약에 피글린 바스티온을 못 찾으면은 그럴 일은 없네요. 예, 보니까 피글린 바스티온을 못 찾는다라는 가정을 할 필요가 없어. 왜? 바로 옆에 있으니까. 아니, 이거 뒤편에서 보니까 그냥 금블럭 받치네 여기. 자, 일단은 우리 피글린 행님들이 저를 싫어할 수 있기 때문에 금 신발 싹 신어가지고 호감작 해주고요. 오케이. 금 주개 이거 몇 세트입니까? 이거 지금 4세트하고 하나 있습니다. 개꿀이죠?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피글린 거래합시다. 3마리 뭉쳐놨다. 여기서 이 분광화살만 잘 뜨면 돼. 분광화살만 두 세트? 두 세트만 좀 안전하게 뜨면은 바로 그냥 나가면 되거든요? 그럼 개꿀이고. 야, 엔더 진주도 나왔네? 아, 엔더 진주 나왔는데 또 이게 안 먹을 수도 없고. 아니, 나오라는 화살은 안 나오고 자꾸 엔더 진주만 쥐어주는데 이거 뭐냐? 아, 얘들아, 분광화살을 나오. 이상한 거 주지 말고. 아니, 뭐 이상한 건 너무 많아. 뭐 이렇게 많아. 아니, 얘들 화살 빼고 다 주네.
좀 나온다. 오케이, 5마리로 업그레이드. 분광화살 드디어 한 세트 됐네. 오케이, 자, 이제 뭔가 좀 준비를 좀 해줍시다. 나무가 없네요, 근데 준비를 하기 위해서. 오케이, 그럼 일단 나갑시다. 가자! 오케이, 여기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도착을 했고요. 일단은 나무 하나 캐서 활을 만들어줄 겁니다. 활 만들어주고 딱 막대기 딱 활 딱. 오케이. 자, 여러분들 준비는 완료가 됐습니다. 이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보스 몬스터 소환하는 그 던전을 소환하는 게 굉장히 간편합니다. 어떻게 간편하냐? 그냥 채팅창을 열고요. RAT, rat이죠, rat, G 라고 영어로 입력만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닥터 40라는 닉네임으로 rote라고 나오면서 unknown voice, you pronounced pro... 네, 뭐 그렇다고 합니다. 아무튼간에 이런 식으로 던전이 나오게 된다는 거. 그리고 이 던전의 마지막에는 이제 제가 아까 말한 그 제리 거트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 이 함정들이 설치되어 있는 던전을 한번 좀 구경을 해줘야 됩니다. 한번 바로 가볼까요? 별로 그렇게 세진 않은 것 같은데. 올라가. 슛. 짜란. 자, 이렇게 성에 오게 되면은 요렇게런 뭔가 쥐들 있죠? 자, 이 쥐들 잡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는데 잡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있어요. 바로 우클릭입니다. 이렇게 우클릭을 하면은 rat item이라고 do not eat이라고 적혀있죠? 쥐를 잡을 수가 있어요. 꿈틀거립니다. 예. 그리고 먹을 수도 있어요. 짜란. <laughs> 뭐 배고픔 채워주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이 뼈다귀, 이 쥐를 잡아서 먹을 수가 있다. 쥐는 굉장히 중요한 단백질 원이다. 일단 여기다 뿌악! <gasps> 아니, 쥐가 날 낭떠러지에서 그냥 밀어버리는데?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 용암양동이가 아니라 이거 물양동이를 하나 가져와야겠다. 물 퍼주고. 오케이, 도착해주고요. 야, 진짜 이거 씨. 아니, 쥐가 밀치는 게 이게 <laughs> 너무 무서운데? 야, 이거 쥐를 죽여야겠다. 뭐야 이거? 아니, 괴물쥐가 있는데? 뭐야, 근데 한 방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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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라. 야, 왜, 밀칠라 그래, 애들이.
Nope. Nope. Nope.
어우, 씨. 아니, 얘가 hitbox가 작아가지고, 빠르고 hitbox가 작아서 잼민이 좀비 상대하는 것보다 힘들어. 어우, 씨. 안 맞아, 잘. 야, 쥐 버려, 이거.
뭐야? 아니 쥐를 버리니까 살아나네? 아, 아니 쥐 아이템이 이게 버리니까 살아나는구나. 아니 이거 몰랐지. 오! 아, 무한 스폰인 것 같은데? 그냥 빨리 가자. 아, 그러네. 무한 스폰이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쥐들을 피해가지고 함정도 있습니다. 이렇게 가면은 어우, 너무 세죠? 철퇴도 있고요. 오, 얘들아. 오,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워워워. 진정해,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진정해. 제발 진정해다오. 안되겠다. 야, 이거 쥐들이 너무 빨라가지고 이런 함정들이 있는 걸 보여드리려 그랬는데 뭐 철퇴 함정, 이런 쥐덫 함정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얘들이 너무 빨라요. 야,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총도 있는데? <laughs> 아니 샷건 트랩이 있어. 뭐야? 오! <laughs> 방금 내 눈앞에서 쥐가 죽었어. 야, 잠깐만. 이 총 함정을 이용해가지고 쥐를 좀 줄일 수 있겠는데? 기다려봐. 내가 이렇게 싹 가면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런 샷건 트랩을 이용해가지고 일단 쥐를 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뭘까? 아, 이거 쥐 굴인가 보다. 여기서 스폰이 되네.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여기를 그냥 블럭을 설치해가지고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빨라요, 쥐들이. 밀쳐지면 죽기 때문에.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살짝 해주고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보스 몬스터 방이 있습니다. 여기도 그냥 쥐돌이들이 엄청 넘쳐나는데 이거 다 죽이고 가야 돼요. 아, 이거 다 안 죽이고 가자 그냥. 어차피 다 활 쓸 거니까. 아, 이거 여기까지 가기가 빡세네. 야, 쥐들 몇 마리야 이게. 잠깐만, 얘가 여기서 조금 내려와서 한 이쯤에서 불을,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야, 다 태워 죽여 이거. 씨. 아오, 씨. 미친 쥐들. 오케이, 다 태워 죽여주고요. 자, 이 아이템을 먹게 되면은 제가 아까 말한 제리것 보스 몬스터가 나오게 되는데 충분한 인챈트와 충분한 방어구의 보호 16 netherite 풀세트가 있어도 잡기 어려워요. 황금사과 막 10개 정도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하는 게 바로 이 활입니다. 오늘 이걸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스폰 포인트는 저기 설정해놨고 가보자. 3, 2, 1, Let's go! 나! 자, 일단은 야, 한 대 맞았는데 체력 4칸, 지금 3칸 사라졌죠? 잠깐만. 자, 제리것입니다. 제리것. 어우, 야, 이거 생긴 게 좀. <gasps> 아니, 잠시만요. 얘가 올라오는 거는 내 계획이 없어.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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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밀치기 저항 있네?
어? 꼈다! 꼈구나! <laughs> 아니네요? 오! 오, 야야야야야야. 울랄라. 잠깐만. 움직이면서 무빙 샷. 움직이면서 무빙 shot. <gasps> 오, 올라왔어요. 왜 올라왔을까요, 이 친구가? 아, 제발. 그냥 죽어. <gasps> 우와! 아, 하지만 스폰 포인트가 되어 있다는 사실. 잠깐만, 야, 죽인 것 같은데 근데 방금? 어, 죽었다! 야, 저기 지금 치즈가 막 떨어진 거 보니까 죽었는데? 아, 제리건님 몇만 치즈 도네이션을. 우! 아, 마지막에 러브샷이 뜨면서 어쨌거나 잡긴 잡았습니다. 치즈가 나왔네요. 아, 제리건님 100만 치즈 <laughs> 100만 치즈 후원 감사합니다. 아, 제리가 잡히는 거라 치즈가 나오는 약간 그런 컨셉인 것 같은데. 자, 랫 슬레이어라는 이제 또 아이템이 나왔죠. 이거는 우클릭을 하면은 특수한 능력이 발동이 되는데 요렇게 넬름? 넬름 능력이 있습니다. 넬름? 어? 누구세요? 오, 씨. 어, 예. 요렇게 자기가 원하는 몬스터를 넬름 해가지고 땡겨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말이죠. 넬름? 왜 안 돼? 아, 몰라. 넬름검이야. 넬름? 아씨, 에임하기 개빡세네. 제리 것을 잡으니까 뭐 특수한 아이템을 드랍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치즈만 갖다 주는 것 같은데, 근데 원래 이 쥐들이 치즈를 좋아한다는 생각이 있잖아? 근데 이거 쥐는 여러분들 치즈 안 먹습니다. 이거 쥐가 치즈를 먹는 이유는 그냥 살기 위해서 먹는 거예요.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무튼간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제리것 깔끔하게 켠왕을 성공을 했습니다. 활로 잡으니까 뭐 금방 잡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이요. 치즈 먹으세요.